오늘은 대한민국 해군과 조선업에 대해 중국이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대한민국 해군의 강력한 성장에 대해 중국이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바로 정조대왕급 구축함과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중국은 이를 두고 대한민국이 너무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며 견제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한국 해군의 성장에 담긴 비밀과 조선업의 눈부신 발전사가 가진 그림자까지 오늘 다뤄보겠습니다. 중국은 한국 해군의 성장을 매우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2022년 첫 정조대왕급 구축함의 진수식이 열렸다는 소식에 신화망을 통해 관련 정보를 보도하며 대한민국의 해군 역량을 분석했는데요. 정조대왕급 구축함은 스텔스 설계가 적용된 최신형 구축함으로 세종대왕급보다 더 커졌다고 합니다. 중국이 긴장한 이유는 단순히 군함의 크기 때문만이 아닙니다. 한국이 독자적으로 대형 구축함을 설계하고 건조할 수 있는 수준까지 성장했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이러한 성장이 자국 해군 전략에 큰 도전이 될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은 한국 조선업의 빠른 성공 뒤에 위험이 숨어 있다고 지적합니다. 한국의 조선업이 외국의 기술과 장비에 과도하게 의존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정조대왕급 구축함도 미국의 알레이버크급 플랫폼을 기반으로 설계되었고 주요 무장과 전자 장비 역시 수입품이 많습니다. 중국은 이런 의존이 품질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방글라데시와 노르웨이에 수출된 함선에서 설계 결함이 발견되거나 잦은 고장이 발생했던 사례를 들며 한국의 조선업에 의구심을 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국의 평가처럼 한국은 정말로 독자적인 국방기술을 갖추지 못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현재 한국은 차세대 구축함 KDDX와 차세대 잠수함 KSS-3 같은 첨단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기술 자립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 세계에서 가장 경쟁력 있는 조선업을 기반으로 품질과 성능을 동시에 잡기 위해 도약하고 있습니다. 물론 자주국방은 쉬운 목표가 아닙니다. 하지만 한국의 경제력, 기술력, 그리고 의지가 결합된다면 언젠가 중국이 우려하듯 독자적인 방산 강국으로 자리 잡을 날이 올 것입니다. 한국 해군의 시작은 그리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창설 초기에는 미군의 퇴역 군함과 소형 어뢰정을 사용하며 간신히 연안을 지키는 수준이었지요. 하지만 1970년대 한국 경제가 급성장하면서 해상 무역의 중요성이 강조되었고 해군 역시 이에 맞춰야 했습니다. 1975년 한국군은 단계적인 개발 전략을 채택하며 소형 호위함 건조부터 시작했는데 그 결과물이 바로 울산급 호위함입니다.
이 함선은 현대중공업이 미국의 기술 지원을 받아 건조했지만 한국 해군의 국산화 시대로 나아가는 초석이 되었습니다. 1980년대에는 해외 국익 확대와 경제 성장에 발맞춰 새로운 국방 전략 바로 KDX 계획을 만들었습니다. 1단계에서는 광개토대왕급이, 2단계에서는 충무공 이순신급이, 그리고 3단계에서는 세종대왕급과 정조대왕급이 등장했습니다. 이런 군함을 설계하고 건조할 수 있는 나라는 전 세계에서도 손에 꼽힙니다. 여러분, 오늘은 중국의 시선에서 본 대한민국 해군과 조선업의 성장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비록 아직 갈 길이 남았지만 지금의 성장 속도와 잠재력을 보면 한국의 미래는 밝아 보입니다. 이처럼 강력한 해군과 방산산업은 단순히 국방력을 넘어 국가의 자존심이기도 하니까요. 한국이 자주국방이라는 목표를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응원해 보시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